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대로 손 풀어서 허리 펴주시고요. 오늘은 목, 어깨 스트레칭으로 들어가실게요. 허리는 계속해서 펴놓으셔야 돼요. 등이 어깨가 앞으로 무너지지 않게 턱, 자, 잠그시고요. 머리 뒤에 깍지 끼겠습니다. 팔꿈치 닫으실게요. 머리 뒤통수 꾹 끌어당기시고요. 자, 숨을 마시며 시선 들어서 천장 따라가실게요. 팔꿈치 열고 내쉬고 자, 마시며 내쉬는 숨. 자, 그대로 허리 펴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서 내려놓겠습니다. 자, 오른손 꺼내서 앞으로 손끝을 당겨 오실게요. 자, 반대 손등을 당겨 오시고요. 자, 왼손끝 당겨 오실게요. 몸쪽. 자, 손등 당겨 오시고요. 그대로 손을 풀어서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안쪽에 왼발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게 접어서 앉아주시고요. 자, 한 손 한 손 팔꿈치 바닥에 내려주실게요. 자, 어깨가 움츠러들지 않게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셔서 시선은 바닥 따라가실게요. 자, 숨 한번 내쉬고 마시는 숨 시선만 들어서 천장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자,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계속 바닥 바라보시고요. 자, 손 조금 더 앞으로 걸어가셔서 엉덩이를 떼주실게요. 자, 엉덩이를 떼셨으면 두 다리 양쪽으로 열어서 골반 넓이 만들어 주시고요. 발등 바닥. 자, 오른손을 꺼내서 겨드랑이 아래에 집어넣으실게요. 자, 시선은 왼쪽. 자, 왼손 꺼내서 오른손, 오른 허벅지 안쪽에 손을 걸고 상체 더 비틀어 주겠습니다.
자, 천천히 왼손 풀어서 얼굴 옆 손 꺼내 돌아오시고요. 자, 아기 자세로 잠시만. 자, 손 걸어오실게요. 정면 돌아오시고요. 발 잠시 앞으로 꺼내셔서 발 앞꿈치 한번 툭툭툭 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멈추시고요. 이제 오른 다리가 안쪽, 왼 다리가 안쪽, 오른발 바깥쪽. 다시 팔꿈치 바닥 짚으시고요. 시선도 바닥 따라가실게요. 자, 마시고 시선 정면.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며 정지. 자, 손 조금 더 앞으로 걸어가시고요. 엉덩이 떼고 다리 꺼내서 자, 골반 넓이로 만들어 주실게요. 자, 발등 바닥이시고요. 바로 왼손 겨드랑이 아래로. 자, 오른손 등 뒤 또는 왼쪽 허벅지 옆구리 시선 천장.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손을 풀고 자, 상체 올라오셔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다리 앞으로 다시 꺼내실게요. 자, 이번에는 발목을 회전하시고요. 반대쪽 멈추고 오른 다리 안쪽, 왼 다리는 바깥쪽으로 꺼내주실게요. 자, 무릎에선 일직선 맞추시고요. 엉덩이 골반, 꼬리뼈 바닥으로. 자, 양팔은 수평 열고 마시며 늘립니다. 길게. 자, 내쉬고 오른손 먼저 바닥 짚으시고요. 힘드시면 여기에서 정지하시고, 자, 더 괜찮으시면 팔꿈치 바닥, 왼팔은 귀 옆 시선 정면. 자, 손끝 길게 늘리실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시선 바닥. 이제 팔 회전하시면서 시선은 손끝 따라가 주실게요. 어깨 가슴 열고 마시고 내쉬며 닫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정지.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오시고요. 어깨 나란히 맞추실게요. 자, 다시 양팔 수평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 자, 왼쪽으로 내려가시고요. 마시고 내쉽니다. 숨 마시며 셋, 내쉬고 마시며 올라오시고요. 자, 오른쪽 한 번 더 내려가셔서 그대로 유지해 주실게요. 엉덩이 따라오지 않게 바닥으로 낮추시고 마시는 숨 돌아오시고요. 자, 손을 풀어서 어깨 넓이. 자, 손의 위치 반대로 바꾸실 거예요. 손끝이 몸쪽 향하도록. 시선 정면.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셔서 뱉고 마시고 숨 내쉬고 마시며 정면 손을 떼고 주먹 살짝 주시고요. 회전시킵니다. 반대로도 회전하실게요. 정지하시고요. 자, 손을 풀고 발 반대로 바꾸실게요. 자, 양팔 무릎선 맞추셔야 돼요. 자, 수평 열고 숨 마시고 내쉬며 정지하시고 시선. 자, 손등 바라보실게요. 오른손끝 길게 숨 마셨다가 자, 시선 손끝 바라보며 회전시킵니다. 정지하시고요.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오실게요. 팔 열어서 수평, 숨 마시고 자, 내쉬며 왼쪽 시선 마시고 내쉬고 어깨 귀 가까이 오면 안 되시고요. 멀리 떨어뜨리셔야 돼요. 자, 마십니다. 숨 내쉬고 제자리 내쉬며 숨 돌아오시고요. 자, 내쉬고 돌아오실게요. 자, 손 풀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셔서 등을 대고 바닥에 눕겠습니다. 손과 발 잠시만 편하게 풀어주실게요.
자, 고개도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자, 정지하실게요. 양팔 그대로 귀 옆으로 손등이 바닥, 손바닥 천장으로 팔꿈치 살짝 구부리셔서 어깨 느슨하게 만들어 주실게요. 자, 두 다리 접어서 골반 넓이 발끝 바깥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숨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엉덩이 up. 자, 쭉 들어 올리시고요. 자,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실게요. 둘 마시고 숨. 자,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시고요. 셋 마시고 숨. 바닥으로 내려오실게요. 자, 한 번 더 마시고 숨. 바닥으로 내려오겠습니다. 고개 좌우로 움직여 주시고요. 멈추고 한 발 한 발 편하게 뻗으실게요. 자, 양손 머리 뒤에 깍지 껴주시고요. 상체 살짝 올라오셔서 자, 오른쪽 바닥으로. 자, 몸의 긴장 다 풀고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다시 상체 살짝 왼쪽. 제자리 돌아오셔서 무릎 살짝 접어서 자, 오른쪽으로 그대로 쓰러뜨리실 거고요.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접고 발 모아서 오른쪽으로. 자, 몸통도 오른쪽 돌리시고 자, 왼손으로 바닥 짚어서 천천히 상체만 자, 팔꿈치로 바닥 짚으실게요. 자, 왼다리는 뻗으시고요. 오른다리는 아래 바닥. 자, 엉덩이 살짝 들어서 정렬 맞추고 어깨로 기대지 마시고요. 자, 팔꿈치로 밀어내셔서 자, 왼다리 바닥에서 떼실게요. 자, 발끝 멀리 보냅니다.
그대로 up. 내려오시고요. 둘, 내려오실게요. 셋, 내쉬고. 자, 마시고 up, 내쉬며 넷, 내쉬고 한 번 더 다섯, 발끝을 멀리 보내시고요. 정지. 자, 이제 뒤쪽으로 보내주셨다가 돌아오실게요. 둘, 제자리, 셋, 돌아오시고 넷, 가져오셨다가 다섯, 가져오시고, 자, 다시 up, 내려오시고요. 둘, 제자리로, 골반 자극, 셋, 바닥, 넷, up, 내려오시고요. 자, 한 번 더, 다섯, 그대로 다리 접어서 팔꿈치 계속 바닥 지탱하시고요. 자, 다리 열어주셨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둘, 너무 힘드시면 손 뻗어서 바닥에 내리시고요. 돌아오실게요. 셋, 닫고, 넷, 닫아주시고, 다섯, 열어주셨다가 닫아서 정지. 천천히 몸통을 일으켜서 자리에 앉으시고요. 자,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실게요. 위아래로 툭툭툭. 정지하고 두 다리 가운데로 모으겠습니다. 자, 양손 엄지발 고리 잡으실게요. 숨 마시고, 자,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고, 자, 늘립니다. 길게 한번 내쉬고, 셋, 늘리고, 내쉬는 숨. 자, 허리 펴시고요. 그대로 손에 풀어서 무릎 잠시 접어서 천천히 몸통 바닥에 누워주시고요. 왼팔꿈치 바닥, 다리도 뒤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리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주실게요. 자, 오른다리 뻗으실 거고요. 기대지 않게 팔꿈치로 밀어내셔서 자, 오른발끝 포인 멀리 바닥에서 떼겠습니다. 자, up. 내려오시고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올라오시면 자극이 별로 없으세요. 허리 펴고 둘, 내쉬고, 셋, 내쉬고, 넷, 내쉬며, 셋, 내쉬고, 자, 넷, 내쉬며 자극 많이 오셔야 돼요. 다섯, 내쉬고, 자, 뒤로 보내주실게요. 가져오시고요. 둘, 당기고, 셋, 제자리, 넷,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다섯, 돌아오시고요. 자, 잠시 아래 내려오셨다가 up, 둘, 셋, 넷, 다섯에 정지. 자, 무릎 접고, 자, 그대로 열어주셨다가 돌아오실게요. 둘, 닫고, 셋, 닫으시고요. 넷, 한 번 더, 다섯, 돌아오셔서 자, 천천히 몸통 일으켜 자리에 앉으실게요. 자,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위아래로 툭툭툭. 자, 멈추고 발 앞꿈치도 툭툭 털어주실게요. 정지하고, 자, 허리 펴시고요. 발 접어서 자, 양손 깍지 끼며 머리 위로 가져옵니다. 손바닥 천장을 향해 쭉 밀어내주시고요. 양팔은 지금은 귀 옆, 숨 한번 내쉬고, 자, 이제 귀 뒤로 보내주실게요. 자, 돌아오시고요. 자, 마시고 숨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며, 자, 마십니다. 늘리고 돌아오시고요. 자, 한 번 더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자, 손을 풀어서 어깨와 귀, 자, 꽉 조이시고요. 한 번에 다시 조이시고 툭 풀고, 자, 한 번 더 툭 풀고, 자, 양손 앞쪽에 가져오시고요. 그대로 밀어서 상체 바닥, 이마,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이실게요.
자, 멈추시고요. 한 손 한 손 걸어오며 정면 돌아옵니다. 자, 발 반대로 바꾸시고요. 다시 양손 바닥 짚고 숨 한번 마시고. 자, 내쉬며 내려가실게요. 자, 손 걸어오며 정면 돌아오시고요. 오른발 앞쪽, 아, 오른발이 안쪽, 왼발 바깥쪽으로. 자, 오른손도 등 뒤, 왼손 걸고, 자, 마십니다. 내쉬며 시선. 천천히 정면 돌아오시고요. 허리 쭉 펴고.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손 반대로 허리 척추 곧게 펴시고요. 내쉬며 비틀고 돌아오실게요. 다시 한 번 더 비틀어서 정면. 자, 손을 풀고 발 반대로 다시 바꿔주실게요. 자, 이번에는 왼손 먼저, 오른손 걸고, 자, 마십니다. 늘리고 내쉬는 숨. 제자리 정면. 자, 팔 반대 허리 펴실게요. 마시고 내쉬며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손 바깥쪽 꺼내주시고요. 허리 턱 살짝 가져오셔서, 자, 고개 오른쪽으로 천천히 크게 회전하실게요. 반대쪽으로도 회전.
멈추겠습니다. 시선 돌아오시고요. 자, 손 풀어서 머리 뒤에 깍지 끼실게요. 자, 바로 내쉬고 팔꿈치 닫아서 배꼽, 허리 펴고 정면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 내쉬고. 자, 이번엔 등도 함께 말아주시고요. 열어주실게요. 정면 내쉬는 숨에 마시고 한 번 더 내쉽니다. 숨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자, 손 풀어주시고요. 주먹만 살짝 쥐어주실게요. 손목 한번 회전, 반대쪽 회전해 주실게요. 정지하시고요. 손을 풀고 어깨 귀 조이셨다가 한 번에 툭, 다시 마시고 툭 풀고. 자, 한 번 더 조이시고요. 툭 풀고. 자, 등 뒤에 깍지 끼겠습니다. 자, 팔꿈치 어깨 가슴 열고 턱만 몸쪽 가져오실게요. 자, 위로 살짝 가져오셨다가 다시 등 쪽으로 가까이. 둘 마시고 내쉬고 숨. 셋, up 내쉬고. 자, 마지막 마시고 숨 그대로 정지. 셋, 둘, 하나. 그대로 좌우 왔다 갔다 움직이실게요. 정지를 하시고요. 자, 천천히 손을 풀어서 바닥에 내리겠습니다. 자, 오른손 풀어 귀 옆 고개 지그시 앞쪽으로. 자, 시선 돌아오시고요. 손 풀어서 반대쪽 고개 지그시. 자, 앞쪽으로 살짝 꺼내주시고요. 시선 돌아오실게요. 손 풀고. 자, 마지막으로 어깨 귀. 자, 최대한 가까이 가져오시고 주먹 쥐시고요. 바닥에 탁. 자, 가슴 앞에 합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어요.